채널i.
지난 이천십사 년에 터키에 수출하려던 우리 라면에서 GMO, 즉 유전자 변형 식품이 검출돼 전량 회수 폐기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또 최근 한 방송사 시사 프로그램 제작진이 국내 라면을 수거해 직접 GMO 검출 시험을 맡긴 결과 이 개 업체 오 개 제품에서 지엠오가 검출돼 충격을 주었습니다. 실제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GMO 수입을 많이 하지만 제대로 된 표시가 이루어지지 않아 모르고 먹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우리 밥상에 올라온 지 이미 이십 년이 넘었지만 지엠오는 여전히 안정성 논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오늘은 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주제가 주제니만큼 아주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더 팩트를 위해서 강원도 춘천에서 이곳 상암동까지 먼 길을, 사실 멀지도 않습니다.
예.
춘천은.
<laughs>
오셨는데 국내 최고의 GMO 권위자이신, 이거 제가 잘 읽어야 됩니다. 강원대학교 의생명융합, 융, 의생명융합학부 생명건강공학 전공이신 임영석 교수님을 <laughs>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냥 감자 박사로 불러주시면 됩니다.
왜 감자 박사라고 부르는가는 이따 얘기가 나오겠지만 강원도에서 오셔서 감자 박사가 그건 아니시죠?
뭐 어떤 분은 감자를 잘 먹어서 감자 박사로 알고 있는데 그게 아니고 어, 다양한 칼라 감자, 몸에 좋은 감자들을 어, 개발한 그런 이유로 감자 박사로 불리고 있습니다.
어. 아, 예.
생긴 건 여기가 감자인데 저기 김갑수 감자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뭐 감자도
감자인데 높은 데서 떨어진 감자. 어, 그죠. 좀 짓이겨진 감자.
예, 아무튼 참고로 저도 춘천에서 자랐습니다.
아,
아. 오늘 임 교수님을 제가 좀 편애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임영석 교수님은 GMO 옹호론자이셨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반대론자로 변절인지 뭐, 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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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식견을 바꾸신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늘 좋은 얘기 많이 듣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먼저 지엠오가 뭔지 또 언제부터 우리 밥상에 왔는지 그걸 한번 좀 쭉 설명해 주시죠.
어, 지엠오는 영어로 이제 G라는 거는 어, genetically 유전적으로, 음. M은 modify 변형된 organism, 발음을 잘해야 됩니다. 어, 음? 오, organism. 그래서 유전적으로 변형된 <laughs> 유전적으로 변형된 생물체라는 뜻이고요.
그거 잘 알았는데도 좀 야릇하네. 그 왜 거기 잘 알아?
그게 이제 미생물을 음. 식물, 동물까지 다 포함한. 다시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여러분 아시는 뭐 우장춘 박사는 씨 없는 수박이라든가 음. 제가 개발한 그런 칼라 감자나 이런 칼라 고구마들은 전통 교잡 육종을 통해서 만들어진 그런 전통적인 이제 그, 어, 생산된 제품인 것에 비해서 음. <clears throat> 지엠오는 이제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어, 조작한 거죠. 의도적으로 강압적으로 유전자를 도입해서 네. 기존에 없는 어, 유전자가 들어가서 기존에 없는 형질을 만들어내는 새로운 생명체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우리가 유전자 조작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채널i.